자, 오늘은 사주 원국을 보고 사주풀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블로그에 올라간 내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음, 인월 갑목이다 이거죠. 인월 갑목이다. 인월 갑목인데, 자, 지지에 이렇게 목이 삼인목이 월일지에 삼인목이 있고 연간에 을목이 투에 있더라. 목이 아주 강하죠. 그죠? 목이 아주 강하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일간이 신강하면서 설기를 어떻게 해요? 식신으로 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적천수에 보면 이런 사주를 갖다 이제 가상관격 보통 그렇게 보기도 하는데, 음, 이제 이 왕한, 음, 일간이 왕한 상태에서 설기를 식신으로 하더라. 물론 식신 생재도 이루어지고 그러죠. 이래서 가상관격이라 그러고, 어, 식재관이 용신이더라. 이런 식으로 이 얘기를 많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게 정말로 실제 통변에서는 잘 맞진 않아요. 근데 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 사주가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 목이 기세가 강하기 때문에 이제 무관성 사주라 그러고 또 무인성 사주라 그럽니다. 우리가 무관성, 무인성 많이 들어본, 그렇죠. 그래서 무관성, 무인성. 실제로 이 사주에서 무관성이냐 무인성이냐 한번 따져봐야 돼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인인이 나란히 인인이 모여 있을 때, 그죠? 이럴 때는 반대편 기운인 도충자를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신금, 신금. 도충자만 불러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육합자도 불러올 수가 있죠. 해수, 해수. 자, 물론 무조건 이게 인인이 있다 그래서 도충자나 육합자를 다 불러오는 건 아니죠. 다 조건이 있는데 여기서는 조건이 어, 만족하더라. 그래서 신금과 해수를 내가 육합자나 음, 도충자로 쓸 수가 있는 사주 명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이런 사주들이 있을 때 허자로 내가 이런 걸 쓰고 있죠. 허자. 어떻게 보면 허자로 내가 무인, 그 신금과 해수를 쓰고 있더라. 그러면 이 사주에서 이 갑목일간이 이렇게 태양하단 말이죠. 그죠? 곤명에서 이렇게 태양한 사주들은 성격이 어떠다? 성격이 굉장히 강하다. 고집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또 어, 내가 너무 태양하니까 우리 배우자를 좀 깔보는 경향이 좀 있을 확률이 좀 있겠죠. 그런 성향이 다분히 있더라.
그래서 이런 사주들이 아주 한쪽 오행이 지나치게 많죠. 그죠? 특히 일간 위주로, 어, 한쪽 오행이 많이 짜진 경우는 자기의 생각이 굉장히 고집스러운 면이 많아요. 음, 잘 들이를 하지 않고 고집이 세더라. 자, 그런데 이런 허자를 내가 무관성으로 쓰고 있었을 때 잘 쓰고 있는 거죠. 그런데 허자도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죠? 전실운이라고 하죠. 전실운. 전실운. 전실운이 오게 되면, 전실운이라는 게 뭐냐? 내가 이 신금을 쓰고 있을 때 실제 있는 글자, 신금이 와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죠. 신금이 와버리면, 전실운이 실제 있는 글자가 와버리면 어떻게 돼요? 허자를 기장 내가 쓰고 있었는데 관에 실이 나오더라. 관을 잃어버리더라 이거죠. 내가 허자라는 걸 잘 쓰고 있었는데 실제 있는 글자가 들어와 버리면은 원래는 더 잘 써먹어야 되는데 어, 잃어버리더라 이거죠. 기존에 쓰던 허자를 잃어버리더라. 그러면은 관을 실을, 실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 사주에서는 당연히 이 관을 실하더라. 그래서 배우자와 이혼했느냐 헤어졌느냐 이런 현상이 나오겠죠. 물론 이 사주가 어 이제 허자를 인용하지 않는 분들을 보게 되면 신금이 들어와서 실제 있는 신금이 들어왔을 때 이 많은 인목들을 감당하겠느냐 이거예요. 인신충으로. 그렇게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간단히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은 허자만 보게 되면 금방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사주에서, 이 사주에서 신금을 잘 쓰고 있었을 때, 신금 쓰고 있었을 때, 음, 실제 있는 글자가 들어오게 되면, 어, 전실 효과가 나오더라. 잃어버리더라. 해서 이 관의 문제점이 나오더라. 관의 문제점. 자, 또 이제 이 사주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항상 이제 이 신금이 오게 되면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 을목 겁재 운동을 하죠. 그렇죠? 겁재 운동하더라. 그렇죠? 겁재 운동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 해에는, 임신운에는, 임신세운에는 관의 문제점이 생기겠더라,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이제 배우자 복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일간을 기준으로 너무 태양하다 이러면은 어, 당연히 반대편 기운이 힘을 못 쓰는 게 성향이 많이 나와요. 그럼 목이니까 나는 금이더라. 자, 오늘은 간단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